네, 지수가 상승하면서 대형주에 대한 기대감이 풍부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조금 흥미로운 것은요. 이천팔 년 오월에 나왔었던 보도자료도, 그러니까 그 당시에도 지수 이천 포인트를 앞두고 있다, 이천 포인트 기대가 된다라고 하면서 많은 전문가들이 제시했었던 대안투자가 자동차와 아이티 건설주였습니다. 사실 주기가 좀 있는 것 같아요. 현재 시점에서 봤을 때는 똑같은 이야기들을 지금 시간이 오래 지나고 나서 똑같이 하고 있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다면 대표님이 보시는 그 지수 이천 시대 top pick 종목은 어떤 종목이 있습니까?
일단은 뭐 대형주를 보신다라면 일단 이천 시대, 이천 포인트 이상에서 이번에 갈 종목 금융주를 좀 관심 있게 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뭐 은행주라든지 증권주 같은 경우, 특히 증권주 같은 경우는 이천 포인트 저항을 맞다 보니까 현재 자리에서 그동안 밀렸었지만은 어, 최근 들어서는 여기가 돌파된다는 기대감이 있고 또 뭐 세제 개편에 대한 기대감도 작용하다 보니까 증권주가 상당히 매력적으로 어, 움직이는 모습을 띄고 있어요. 그래서 뭐 은행주를 좀 보신다라면 뭐 신한지주라든지 우리금융, 어, 지주, 우리금융, 그리고 뭐, 어, 기업은행 같은 기업, 어, 은행들을 좀 관심 있게 보셨으면 좋겠고, 증권주는 뭐 대우증권이나 뭐 우리금융투자, 그리고 뭐 미래에셋증권, 삼성증권 순으로 좀 보신다라면은 뭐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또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박근혜 정부에 대한 기대감이 있다는 것이죠. 박근혜 정부에 대한 기대감, 일단 새 정부가 들어서면은 경제를 살리기 위한 이제 인프라 구축이 가장, 어, 크게 작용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면 결국엔 건설주라든지 최근 또 시멘트주도 많이 올라오듯이 이러한 것들 좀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는데, 일단 선도 업체를 좀 봐야 되겠죠. 그래서 삼성물산이라든지 뭐 현대건설 뭐 이런 기업들 좀 보셨으면 좋겠고, 또 이제 정부 정책에 대한 수혜를 예상할 수 있는, 어, 업종이나 기업들이 또 있죠. 예를 들어서 뭐 오스템 임플란트 같은 경우는 건강보험에 어, 적용될 수 있다. 물론 이제 노인분들에 한해서겠지만은 어쨌든 그러한 부분들도 또 작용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슈비츠나 슈프리마, 뭐 엠디에스테크 같은 경우 뭐 예를 들어서 컨텐츠라든지 플랫폼 혹은 네트워크 서비스에 관련해서 어떤 정부에 대한, 어, 정책의 기대가 되고, 이러한 정, 이러한, 어, 부분에서 또 선도 업체들이거든요. 그래서 이들 기업에 대한, 어, 뭐 추가적인 상승세, 특히 뭐 슈프리마 같은 경우 최근에 뭐 해외 시-, 실적도 늘어나고 있고, 어, 기업 실적이 또 다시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다시금 강하게 올라오고 있는 모습을 띄고 있나, 있다는 것을 본다라면은 좀 관심 있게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 끝으로 또 이제, 어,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turnaround 관련된 일 분기 수익이라든지, 어, 혹은 일 분기까지는 안 좋겠지만은 그 이후에 수익이 기대가 되는 종목군들, 아니면 지금 수주가 계속, 어, 잘 나오고 있는 종목군들이 또 있어요. 대형주 중에서 보시는 대표적인 게 이제 조선주라고 볼 수 있는데, 뭐 대우조선해양이라든지 삼성, 삼성중공업 같은 걸 보면 수주가 사 분기에 좀 밀렸던, 안 됐던 부분들, 혹은 삼 분기에 연계됐던 부분들이 지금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것으로 인해서 어, 지난 분기 혹은 일 분기까지는 좀 안 좋더라도 그 이후에는 계속 좋아질 거라는 기대감이 작용하고 있다는 것이죠.
네.
그 다음에 이제 뭐 아이티 부품 관련된 뭐 하이, 에스케이 하이닉스라든지 뭐 엘지 디스플레이 같은 기업들도 보신다라면은 실적이 업황이 계속 호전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최근에 주가 하락을 멈추고 다시 우상향하려고 하는 모습, 특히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강하게 반등을 보였던 부분이 있었죠. 그래서 이런 부분도 보셨으면 좋겠고, 그다음에 이제 뭐, 어, 시장 규모가 캐파가 커지는, 어, 기대가 작용되는 뭐 서울 반도체라든지 뭐 이런 것들도 관심 있게 보신다라면은, 어, 좋은, 어, 투자의, 어, 대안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이천 포인트를 다시 돌파하면서 대형주의 랠리가 당분간 이어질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특히 실적, 실적이 turnaround 되는 기업과 업종에 관심을 가져보시는 게 좋다는 의견인데요. 어, 예를 들면 조선주나 금융주 그리고 정부 정책의 수혜 기대감이 있는 종목들에 관심을 가져보자는 의견이셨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어서 아마 개인 투자자분들이 가장 기다리신 이슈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어, 테마주와 관련된 이슈 한번 살펴보죠.
네, 이월을 되돌아보면은 코스닥 시장에서 테마주가 굉장히 많은 사랑을 받았던 것 같아요.
네.
박근혜 대통령 당선인과 관련해서 정치 테마주, 인맥 테마주도 있었고요. 그리고 층간소음 테마주도 심지어 생겨났었죠.
네.
자, 이월이 이제는 마무리가 되어가고 있는데 이 시점에서 한번 테마주 옥석 가리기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대표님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어, 일단 지금 왜 테마주 옥석 가리기를 해야 되냐면은 앞에서 계속 연출이, 어, 같은 이야기 반복이 되는 건데, 그동안 이제 시장 코스피 지수가 상당히 재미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지루한 박스권을 그리거나 아니면 좀 하락, 우하향하는 모습을 띠고, 그러다 보니까 좀 코스피의 재미가 없었지만은 코스닥 지수 같은 경우는 어쨌든 코스피보다 먼저 일월 말이나 이월 초부터 강하게 좀 올라오는 랠리를 좀 뛰, 뛰었었던 부분이 있고, 또 시장이 안 좋을 때는 또 테마주가 또 극성을 부리면서 조금 시장을 좀 혼탁하게 만드는 모습을 띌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어 최근에 이제 이런 테마주에 대한 어 급등주의보가 좀 나오고 있는데, 좀 왜 조심을 해야 되냐면은 만약에 코스피 장세가 진행이 된다라면은 코스닥 관련된 종목군들이 조금 코스닥 지수가 워낙에 최근에 좀 많이 올라왔던 것이 있기 때문에 상대적 소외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투자자분들께서 또 이제 상대적 박탈감을 또 이제 얻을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또, 어, 또 테마주가 또 이제 꺾이는 모습을 좀 요즘에 나오고 있고 같이 동반 나오고 있기 때문에 자칫 지금, 어, 들어가시다는 또 손해를 많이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좀 주의를 기울이셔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최근에 보시면 정치 테마주가 다시금 또 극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뭐 박근혜 정부, 그러니까 특히 박근혜 당선인 같은 경우는 어, 그 장관을 고용할 때 예전과 다른 방식으로 약간 이제 예전에는 약간 공론화해가지고 장관을 고용, 어떤 인물을 발탁하는, 했지만 지금은 그런 게 아니라 보니까 누가 발탁될지 모른다는 거죠. 그러니까 발탁이 되고 나서 그 관련된 종목군들이 좀 강하게 올라오는, 어, 모습을 띄고 있어요. 예전보다는 더 심하게. 근데 문제가 뭐냐면은 어떤 작년부터 뭐 우리나라 정치의 추세를 본다면 약간 인물 위주, 그러니까 정책이나 공약이 아니라 인물 위주의 인물이 바, 그 사람이 발탁되다 보니까 테마주도 어떤 공약이나 정책에 연관돼서 움직이기보다는 그 인물과 가, 비슷한 인맥 위주로 주가가 형성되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다는 거죠. 최근에 뭐 김종훈 어, 미래부 장관에 대한 것도 대표적인 예인데, 뭐 고 매제라든지 뭐 예전에 뭐 거래를 했었다는 뭐 단순한 인맥에 의해서 주가가 막 이틀, 삼 일 막 상한가 그랬던 부분들. 뭐 이것뿐이 아니라 그전에 안철수나 문재인 같은 경우도 보면은 뭐 친한 관계였다. 예전에 같은 회사에 있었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주가가 급등했었는데, 또 지금은 또 그 관련된 대, 그 관련된 사람이 또 빠, 어, 대표를 사임했다 얘기가 나오면서 서인전자는 뭐 이틀 연속 하한가도 갔었고요. 그러니까 이러한 부분들이 작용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어, 정치, 정치 관련된 테마주들은 조금 제가 보기에는 일단은 이십오 일 어, 취임식을 앞둔 상황에서 그 전후로 해서 좀 끝날 가능성이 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월드 모바일 콩그레스 이제 관련된 뭐 아이티 부품, 스마트폰 관련된 부품주들이 좀 테마가 묶여서 많이 올라왔었죠. 그리고 또 이제 최근에는 모바일 게임이라든지 이런 종목군들도 같이 많이 올라오고 있었었는데, 어, 일단은 월드 모바일, 어, 뭐 엠더블유씨라고 할게요. 엠더블유씨 관련된 스마트폰 부품주들은 기대감이 이미 작용이 하고 있었어요. 또 이제 갤럭시 포에 대한 기대감도 같이 묶여서 작용했기 때문에 주가가 좀 많이 올라왔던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테마가 나쁘다는 게 아니라 이미 주가가 조금 과도하게 올라왔다는 부분이 좀 있기 때문에 좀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 모바일 게임 관련 같은 것도 이제 새 학기에 대한 기대감으로 이제 신작이 출시가 되고 있고 그 기대감이 작용하고 있는데, 이게 어, 예전과 같이 뭐, 아, 예전에 뭐 애니팡이 성공했다고 해서 와이디 온라인의 새로운 게임이 무조건 백 퍼센트 성공한다고 우리가 보장할 수 없기 때문에 조금 종목별로, 어, 확인하면서 대응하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개인 투자자와 테마주, 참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입니다. 사실 그렇지만 개인 투자자분들이 잘 알아두셔야 하는 것은 어, 테마주가 극성을 부리면 오히려 증권사는 좋아한다는 점입니다. 매매 수수료가 많이 발생하기 때문인데요. 테마주 매매를 통해서 수익을 내실 수 있는 분들은 많지 않다는 점 참고해 보시고요. 어, 인맥 위주의 테마주보다는 엠더블유씨 관련된 아이티 부품주와 스마트폰 관련주, 그리고 반도체 관련주에 관심을 가져보자는 의견 나왔습니다. 잘 참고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세 가지 이슈 속 시원하게 분석해보고 투자해볼 만한 종목까지 이어보는 코너 ISSUE & NEWS 진행해봤습니다.
네, 지금까지 유창희 대표와 함께 얘기 나눠봤습니다. 대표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